공사이육칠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현대두산인프라코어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은, 는 동사는 이천오 년 사월 사명을 두산인프라코어로 변경하였고 건설 중장비, 엔진 등을 생산 판매하는 사업을 영위함. 건설기계와 관련하여 북미와 유럽 등 선진 시장에서는 채널 역량과 제품 경쟁력 강화 및 관리체계 효율화를 통해 지속적인 사업 성장을 추진하고 있음. 동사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을 분할기일로 하여 두산밥캣 지분을 포함한 투자사업 부문을 분할하여 두산중공업 주식회사에 흡수합병하는 흡수인접 분할합병 방식으로 분할하였음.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건설 중장비, 공작기계, 엔진 등을 생산 및 판매하였으나 이천십육 년 이월 공작기계 사업 부문을 매각하며 건설기계와 엔진 두 개 사업 부문으로 재편됨. 대시 주요 생산 제품으로는 건설기계 부문의 굴삭기, 휠로더, 에스에스엘 등이 있고 엔진 부문에는 발전기용 디젤엔진, 산업용 디젤엔진 등이 있음. 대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사업 부문, 존속법인, 과 두산밥캣 지분을 포함한 투자부문, 신설법인, 으로 분할한 뒤 투자부문은 두산중공업과 합병, 사업부문은 동년 팔월 현대중공업그룹에 매각됨. 재무 대시 주요 도시의 봉쇄조치 영향 등으로 중국향 건설기계 수요가 감소한 가운데 엔진 부문의 매출도 정체되며 외형은 전년 동기 대비 축소 대시 경상개발비 증가 등 판관비 부담 확대되며 영업이익률 소폭 하락, 금융수지 개선 및 법인세 비용 감소 등에도 두산밥캣 관련 중단 영업이익 제거로 순이익률 하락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에도 중국 정부의 인프라 투자 본격화와 신흥시장의 영업 강화, 엔진 부문의 가스발전용 및 케이 전차용 수주 증가 등으로 외형 성장 가능할 듯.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시가총액은 일조 팔천오백삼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백오십칠 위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상장 주식수는 일억 구천칠백칠십육만 삼천사백십일 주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액면가는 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피이알은 사 점 공삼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팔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십구 점 일팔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삼 점 일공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이천이백팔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육천구백사십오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일 점 공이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이천삼백이십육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천백팔십삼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이육 배, 팔천백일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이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칠오이며 목표 주가는 구천이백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팔 번지 사백사억 원, 이천육백사십사억 원, 이천육백사십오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삼 번지 구백오십칠억 원, 이천팔백오십일억 원, 오천육백칠십팔억 원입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백사십구 번지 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이백칠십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사백오십오 점 일이이며 전일 대비해서 삼 점 구일 더하기 영 점 이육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팔십팔 점 팔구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삼 점 이칠 더하기 일 점 칠일 퍼센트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구천삼백칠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구천삼백 원보다 칠십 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팔천칠백구십팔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종가는 구천삼백칠십 원이며 주가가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종가는 구천삼백칠십 원이며 주가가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십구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가 벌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금일 현대두산인프라코어는 거래량 오백오십만 삼천팔백오십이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오만 천칠백팔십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칠십칠만 구천사백팔십 주, 삼성에서 육십삼만 팔천백삼십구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육십삼만 삼천칠백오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오십팔만 구천구백삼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오십만 사천삼백구십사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칠십삼만 오천이백팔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오십칠만 천이백이십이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오십육만 사천삼백이십육 주, 삼성에서 오십육만 구백구십이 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오십일만 칠천삼백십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이백삼십칠만 구백오십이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백삼십이만 삼천삼백칠 주만큼 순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현대두산인프라코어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